미국에서 소아과 의사로 일하고 있는 줄리아나 데이먼 씨. 1972년 지금의 대구 읍내동에서 태어난 뒤 이듬해 1월 생모인 김순희 씨와 함께 시립희망원에 입소했습니다. 지병을 앓던 생모의 곁을 떠나 보육원에 맡겨졌다가 같은 해 7월 미국으로 입양됐고 생모는 입양 한 달 전 세상을 떠났습니다. 두 딸의 어엿한 엄마로 가족과 함께 고향 대구를 찾은 데이먼 씨에게 오늘은 생애 가장 소중하고 특별한 날입니다.
That really pushed me, because my own parents are older, to start looking, because I didn't want to have any regrets when I got old.
잃어버린 한국에서의 시간은 올해 초 데이먼 씨의 사연을 들은 한국인 친구의 도움으로 알게 됐습니다. 희망원 입소 시기와 입양 당시 이름이 서로 달라 출생 기록을 찾는 데 어려움을 겪었지만 대구시의 도움으로 보육원 카드에 적힌 입퇴소 내용이 동일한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데이먼 씨는 자신의 생모와 출생 기록을 찾는 데 도움을 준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며 미혼모들을 위해 5,000달러를 기부했습니다.
I'm hoping that other adoptees who also feel so strongly, whether or not they find out their story, that they will give back to the places that deserve it.
꿈에 그리던 고향을 찾은 데이먼 씨의 벅찬 감동은 슬픔을 딛고 해외 입양인을 위한 기부로 이어질 전망입니다. TBC 김용우입니다.